자, 반갑습니다. 금선생입니다. 오늘 영상은 또 프로모션 코드가 나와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코드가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쓰시면 일단 유물 4개랑 실버, 다음에 인장받은 지스카르를 주네요. 그래도 도발도 있고, 한번 볼까요? 일단 평가는 세력전쟁에서 아주 잘 쓰이네요. 배너로드 세력전쟁에 챔피언 없으신 분들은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보니까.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